안녕하세요. 50대 이후 혈관 혈당을 지키는 장보기 리스트 7가지를 딱 필요한 만큼만 바로 따라하실 수 있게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나면 장바구니에 무엇을 넣어야 할지 정확히 보일 거예요. 새로운 식품은 소량부터, 지병약 복용 중이면 의료진과 상의하시고요. 첫째, 귀리 오트밀 오트브랜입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장 보실 때는 통귀리 오트브랜 당약료 무첨가 제품을 고르세요. 아침에 플레인 요거트에 오트브랜 1큰술만 섞어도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단, 갑자기 많이 드시면 더부룩할 수 있으니 티스푼부터 시작해 양을 천천히 늘리세요. 둘째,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입니다. 오메가3는 중성지방과 염증 관리를 돕고 혈관 건강의 핵심입니다. 가능한 한 주 2회 목표로 조리는 소금 후추 최소화에 팬시어 34분 또는 오븐 180 1012분 정도로 간단하게 하세요. 통조림을 살 땐 물올리브오일 절임, 무가당 소스를 고르고 국물은 절반만 사용해 나트륨을 줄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셋째, 무염 견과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마카다미아입니다. 불포화 지방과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줌 약 2530g이면 충분합니다. Unsalted roast 라벨을 확인하시고 개봉 후엔 밀폐 냉장으로 산패를 막으세요. 칼로리가 높아 조금씩 꾸준히가 정답입니다. 견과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대체 식품을 찾으세요. 넷째, 콩렌틸 병아리 콩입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저GI라 혈당 변동을 완만하게 해줍니다. 통조림은 무가염 또는 저나트륨을 고르고 사용 전 물에 한번 헹구어 나트륨을 추가로 낮추세요. 샐러드에 렌틸 컵만 넣어도 포만감이 확 올라가고 밥 지을 때 현미콩 10.3 비율로 섞으면 영양식감 모두 좋아집니다. 요산 관리가 필요하신 분은 양을 조절하세요. 다섯째, 잎채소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녹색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칼륨, 마그네슘, 폴리페놀과 식이질산염이 풍부해 혈압, 혈관 내피에 이롭습니다. 장 보실 땐 케일, 시금치, 로메인 같은 잎채소를 주 45일 먹을 양으로만 사서 신선도를 유지하세요. 조리는 데치기 30초, 물기 짜기, 올리브오일 몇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와파린 등 항응고제 복용 중이면 잎채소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여섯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EVO입니다. 단일 불포화지방 폴리페놀이 풍부해 버터 마요네즈를 대체하기 좋습니다.
라벨에서 엑스트라 버진 수확 연도 한 병을 확인하세요. 샐러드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 1큰술, 레몬즙 1큰술, 소금 한 꼬집이면 끝. 팬 조리 시에는 연기가 날 만큼 과열하지 말고 중불을 지켜 산패를 줄이세요. 기름은 측정해 쓰는 습관이 칼로리 과다를 막습니다. 일곱째, 무가당 plain Greek 요거트입니다. 단백질이 높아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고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라벨의 원재료 우유 유산균만 있는 제품을 고르시고 단맛은 베리컵이나 계피 한 꼬집으로 대체하세요. 아침에 요거트 150g, 오트브랜 1큰술 베리 조합이면 혈당 포만만 모두 챙깁니다. 유당 민감이 있다면 lacto-free 제품으로 시작해보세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7가지입니다. 정리해드릴게요. 장보기 메모는 오트 EVO 등 푸른 생선 무염 견과 콩렌틸 잎 채소 plain Greek 요거트. 가공식품을 줄이고 이 7가지를 기본 재료로 돌리면 자연스럽게 당염분 포화지방이 줄고 혈관 혈당에 유리한 식단이 완성됩니다. 이제 하루 일주일 실천 루틴을 드리겠습니다. 아침 plain Greek 요거트 150g, 오트브랜 1큰술 베리컵. 점심 잎채소 듬뿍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드레싱과 병아리콩 컵. 저녁 등푸른 생선 구이 또는 통조림 활용 파스타 통밀면 소량. 간식 무염견과 한 줌, 허기 크면 당 없는 차물을 먼저. 주 34회는 잎채소, 주 2회는 생선, 매일 소량의 올리브오일과 콩류를 넣는 구조로 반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주의 체크 몇 가지입니다. 첫째, 새로운 식품 오일 섬유는 소량부터. 둘째, 약과의 상호작용, 특히 항응고제 복용 중이면 잎채소 섭취량을 일정하게, 자몽고농도 보충제는 담당의와 상의. 셋째, 나트륨은 항상 라벨 확인, 100g당 나트륨 120mg 이하면 저나트륨 기준에 가깝습니다. 넷째, 당은 라벨의 당유지로 체크하고 무가당 플레인을 우선 고르세요. 다섯째, 칼로리는 숟가락 컵으로 계량하는 습관이 답입니다. 오늘 장보기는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에 많이 바꾸기보다 한 가지씩 꾸준히 바꾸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이번 주는 귀리와 올리브오일부터, 다음 주는 견과와 콩류로 확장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혈관 혈당이 편안해지는 한 주, 지금 장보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